적당히 밝으면서도 항상 여행을 떠나는 듯한 느낌으로 구성해봤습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대부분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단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중국 쇼핑몰에서 구매하신 분들이 호소하는 부분들, 1000명 이상 상담해드리면 받았던 피드백들, 저도 실제 사용자로서 고객분들 마음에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는데요. 시장에는 아직 이런 부분을 개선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브랜드는 없었기에 저 메뉴카PD가 선발주자가 되어보기로 했죠. 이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적어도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구매할 때 잘못 사거나 호갱되는 일은 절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두세 시간 자며 공부했던 부분을 여러분들은 단 10분도 안 되는 영상으로 학습할 수 있을 거고 준 전문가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 저의 목표는 세 가지입니다. 시동 걸고 부팅했을 때 내 차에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끔 실내 공간이 멋져지는 것, 조작 과정을 간소화시켜서 귀찮은 과정을 싹 다 없애버리고 운행 중에도 불편함을 최소화시켜 위험성을 없앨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일반적인 안드로이드 올인원이랑은 완전히 다른 차별화된 제품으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단계로는 기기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기기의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공부해야 했습니다. 이 메커니즘을 학습해야만 구현해냈을 때 정상적으로 작동시킬 수 있었죠. 국내에는 깊은 정보를 찾아보기 어려운 점이 있어서 해외 포럼을 돌아다니며 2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양을 하루에 잠을 두세 시간만 자면서 한 달 동안 스터디를 했는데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CPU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뉘더군요. 8581 CPU, 7862 CPU, 7870 CPU입니다. 자, 속도는 8581 CPU는 1.6GHz, 7862 CPU는 1.8GHz, 7862 CPU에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7862S CPU가 있는데 이거는 2.0GHz입니다. 7870 CPU는 2.7GHz인데요. 이게 제일 최신 CPU이고 빠른 것은 맞지만 가격이 엄청나게 비싼 반면에 7862S CPU와 속도 체감이 크게 나지 않을 뿐더러 출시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안정화도 되려면 시간이 1, 2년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메뉴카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7862S CPU인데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버벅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CPU가 제일 안정성도 좋고 속도도 충분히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컴퓨터로 비유하자면 7862S CPU는 150만원짜리 컴퓨터, 7870 CPU는 200만원짜리 컴퓨터이지만 유튜브, 넷플릭스, 문서 작업만 한다면 150만원짜리 컴퓨터와 큰 차이를 거의 느끼지 못하겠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게 되실 것 같습니다. 차 안에서 고사양 게임을 한다면 체감이 어느 정도 있겠죠. 당연히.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얼마나 있겠어요. 그쵸? 다시 돌아와서 7862 CPU에서 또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펌웨어 계열입니다. FIT 펌웨어 계열과 TS 펌웨어 계열로 나뉘게 되는데요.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고 정보가 많은 펌웨어는 FIT 펌웨어입니다. TS 계열 펌웨어는 사람들이 많이 안 써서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 100명 중에 10명 정도만 TS 계열을 씁니다. 이 이유는 이런 정보를 몰라서 구매하고 보니까 TS 계열 펌웨어인 경우가 많죠. FIT 펌웨어는 편의 기능성을 많이 탑재할 수 있지만 TS 펌웨어는 기기를 사면 그대로만 써야 하는 자유도가 많이 없어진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MPS 런처라고 있기는 한데 이거는 일반인들이 만질 수 있는 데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결정할 때는 무조건 FIT 펌웨어를 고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부팅했을 때 제일 첫 번째로 뜨게 되는 메인 화면, 이것을 런처 UI라고 1편에서 말씀드렸죠. 쉽게 줄여서 저는 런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TS 계열은 대부분 이런 식으로 메인 화면이 구성되어 있어요. FIT 펌웨어와 TS 펌웨어는 완전히 다른 유형이라서 서로 호환되지 않습니다. 이 메인 화면부터 전체적인 구성은 서로 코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즉 TS 펌웨어 제품을 쓰는데 FIT 펌웨어 기능들이 탐나도 탑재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은 다행히 FIT 펌웨어를 알았고 TS 계열 펌웨어는 절대 고르지 않을 수 있겠네요. 2단계는 런처 UI를 디자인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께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시동 켰을 때 왼쪽과 오른쪽 어떤 모습이었으면 좋겠나요? 조금이라도 트렌디한 감이 있으신 분이라면 당연히 오른쪽을 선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동 걸고 부팅되었을 때 나오는 메인 화면은 차량의 실내 분위기를 결정하는, 인테리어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메인 화면 구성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차 모양과 속도계가 있고 앱 구성할 수 있는 부분, 지도 같은 것들을 세팅할 수 있는 구성이죠. 전반적으로 실용성이 전혀 없고 구형틱한 느낌을 주는 런처 UI가 대부분입니다. 이 속도계와 차 모양 여러분 필요하세요? <laughs> 그리고 이 지도라고 만들어 놓았지만 이 지도를 여기다 두게 되면 너무 작아서 그냥 핸드폰으로 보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전체적인 구성도 전형적인 중국산 느낌을 연상하게 하는 안드로이드 UI랄까요? 그리고 심지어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 여자도 없애는 게 불가능합니다. 저렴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내 차도 좀 저렴하게 보이게 하는 것 같습니다. 국내 카인원 메인 UI는 그래도 굉장히 깔끔한 편인데요. 저희 고객분들이 말씀하시길 다른 것보다는 훨씬 예쁜데 실용적이지 않아서 더 예쁘고 실용적이게 런처를 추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피드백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런처 UI 시스템을 모조리 바꾸고 커스터마이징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런처를 제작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런처를 수정하고 개조하는 것은 가능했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코딩이 쫙 짜여져 있는데 이거를 쉽게 말하면은 이 런처를 코딩 형식으로 싹 분해를 한 다음에 구성을 바꿔주고 다시 재조합해서 만들면 된다 라는 말인데, 이게 말이 쉽지 저는 못하고 개발자분께서 당연히 다 해주셨습니다. 저는 한 달 동안 기기와 펌웨어를 공부하면서 런처 UI 메커니즘까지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외계어 같았었는데 2달 정도 꾸준히 보다 보니까 점점 이해가 되더라고요. 자, 본격적으로 제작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런처를 개조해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메뉴카 전용 런처를 기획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를 만들고 싶었는데 충돌이 일어나서 불가능하더군요. 그 이유가 있는데 런처에는 각각 번호가 존재합니다. 런처 변경 메뉴에서 보시면 번호가 있는데 7번, 9번, 11번, 13번 이렇게 번호가 부여됩니다. 사이드바, 하단바 모두 같은 번호의 34번 런처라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했습니다. 번호가 겹치면 충돌이 일어나고 원활히 설치되지 않더라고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챙기기 위해서 사이드바 형식의 런처 UI를 택했습니다. 이유는 하단바는 너무 기본형의 느낌의 UI였고 런처 앱 세팅을 내비로 지정을 했을 때 와이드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시인성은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세로폭이 이렇게 짧기 때문에 직진하면서 우회전 좌회전 경로를 너무 늦게 보여주기 때문이었어요. 하단에 있었던 앱 구성 탭이 사이드로 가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구성하게 되면 세로폭이 훨씬 더 넓어지게 되겠죠. 시인성도 챙길 수 있고요. 대신에 가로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단점을 상쇄하기 위해서 디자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안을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까지 수많은 피드백들을 받으면서 고객에게 어떤 가치를 전달할 것인가에 대해서 명확해질 때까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죠. 메뉴카에서 구매한 올인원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흔하고 뻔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아닌 내 차의 자부심을 갖게 해줄 특별한 디자인, 터치 한 번으로 시동 걸 때 자동적으로 원하는 앱을 실행하는 등 압도적 편의성을 제공하는 특별한 기능들을 탑재해서 진짜 가치를 전달하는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제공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마케팅 활동을 거의 멈추고 기기에 대해서 공부하고 본질 강화를 위해 기획했습니다. 왼쪽에는 내비게이션을 두고 오른쪽에는 뮤직 플레이어를 둘 수 있게끔 세팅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같은 느낌이 좀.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모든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런처에 세팅된 뮤직 플레이어가 유튜브 뮤직, 지니, 멜론 이런 앱들과 호환되지 않습니다. 블루투스 음악도 호환되지 않았죠. USB로 직접 수동으로 옮겨서 내장시킨 음악만 보여주게 되는 시스템인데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느낌을 확실하게 주고 싶고 트렌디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싶기 때문에 이 앱들을 모두 호환시킬 수 있게 구현했습니다. 자, 이제 배경을 만들어줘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만든 배경 시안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여러분들의 마음은 항상 화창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산뜻한 날씨를 테마로 잡아 디자인했습니다. 적용을 했는데 이렇게 됐어요. 오, 근데 생각보다 너무 이쁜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앱 메뉴에서 글씨가 안 보인다라는 단점이 생겨버렸어요. 어플리케이션 글씨가 구름에 묻혀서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적당히 밝으면서도 항상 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으로 구성해봤습니다. 이 테마는 데이 모드인데요. 낮에 헤드라이트가 꺼져 있을 때 나오는 런처이죠. 이 런처가 밤까지 지속된다면 눈뽕당해버려서 운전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조등을 켜게 되었을 때 나이트 모드도 만들어줘야 합니다. 밤에 눈부심 방지로 운전에 방해되지 않게 설계해야 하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바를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은하수와 별똥별을 테마로 잡아 디자인했습니다. 밤에 눈부심 방지로 운전에 방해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드바에 원하는 앱을 구성할 수 있게 했고 런처 앱을 세팅하여 바로 내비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 뮤직 플레이어도 멜론, 지니, 유튜브 뮤직 등등 이런 앱들과 호환시켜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처럼 메인 화면에서 구현이 가능합니다. 2025년 완전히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탑재해서 특별하게 차별화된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만들고 싶었는데요. 내 차가 더 새롭게 태어난다. 흔하지 않은 더 새로운 안드로이드 올인원. 메뉴카도 이 계기로 새로운 첫 발을 내딛는 것, 이름을 정했습니다. 메뉴카 소프트웨어 버전 1은 The New OS로 말이죠. The New라는 네이밍이 자동차 쪽에서는 친숙해서 기억하기도 쉽고 제가 바라는 의미를 모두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다른 안드로이드 올인원에는 찾아볼 수 없는 기존에 불편했던 점들을 모두 해결한 압도적 기능을 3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